제가 그때 여기요 버퓨돈에서 끝났는데 얘 이, 이건 포켓몬 카드 삼 탄의 이 화입니다. 내정지 오는 사람도 있겠나? 아무튼 샤로다 슈, 브이스타 슈퍼레어 도깨굴 이엑스 찬란한 히드로, 이거 사천 원이었는데 아 쓰레기. 친구가 준 거, 아니 누나가 준 건가? 킬라 폴르르르 이엑스 엘풍 야토킹 가라르 요가렘 슈퍼, 에이 슈퍼레어 맞나? 아무튼 피존트, 피존트 나 있지 않았나? 아까 있, 있었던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잠시만. 아니, 아니다. 이거 끝나고 찾아보자. 쿠키 영상으로. 데로트 V, 아무튼 이제 말하기가 귀찮아졌어요. 이러면은 목이 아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있고요. 아, 재영아 사준 거예요. 오, 슈퍼레어. 쌈뽕. 어? 왜 나 이제부터 없어? 나 다 채워놓은 줄 알았는데 한 칸 더 없고 두 칸 없고 세 칸, 네 칸. 와우. 하이라이트 엄청 큰 가라르 파이어. 얘 거꾸로 된 것 같은데 진짜 맞아요. 이거 거꾸로 하면은 뭔가 이상해요. 이 이름표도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맞아요. 두 번째는 뮤입니다. 와, 진짜 좋아요. 뿜에 쏴. 그렇다면 잠시만요. 이거 넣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됐죠. 마지막은 초밥이를 딱 냅두고 빨로 차, 빨로 차. 음, 이제 할 게 없는데? 내 졸업사진이나 봐볼까? 음, 패스. 다음은 뭘, 뭘 찍을까요? 추천해주세요. 오오오오. 꼬부기! 꼬부기가 왠지, 어, 뭐야. 포차크랑 왜 합체했어, 얘? 그럼 너 말고, 팔, 아, 아이. 그냥 장난치지 말고 할까? 다음, 학, 다음 학과, 다음은 뭐 할 건지 추천해주세요. 홀리 쉣. 우와! 이 영상, 아까 제가 피존트 하나 더 있는 것 같다 했죠? 피존트를 찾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건 빠르